제가 마이크가 증폭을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작아지는 미노리의 등을 보며 나는 문득 뒤를 돌아봤다. 뭐지? 느껴진다. 시선이. 바람도 없는데 눈앞의 수풀이 크게 흔들리고 있다. 어제 수상한 인물의 이야기를 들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만큼 무심코 자세를 취해버렸지만 틀림없어. 누군가 있다. 지그시 시선을 모은 나는 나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다. 검은 나무들 속에서 뭔가 눈이 마주쳤다. 그것은 마치 경계하듯 가만히 이쪽을 노려보고 있다. 모조품처럼 보이는 금빛의 날카로운 동공. 수상한 인물? 아니야. 어디서 어떻게 봐도 분명 사람이 아니다. 움직일 수 없는 나를 노리고 있는지 수풀에서는 희미하게 으르렁 소리가 들린다. 곰일까? 아니, 애초에 곰의 눈은 저렇게 노랗지 않아. 자무, 잘은 모르겠지만 이대로 대치해서는 곤란하다는 것만은 알겠다.
夏希、どうしたの？
내가 따라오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길 저편에서 미노리가 후다닥 뛰어온다. 미노리, 오지마. 말보다 빠르게 덤불에서 머리가 튀어나왔다. 흑빛 콧등에 빽빽히 늘어선 톱니 같은 이빨, 축 늘어진 빨간 혀가 내 시야에 비쳤다. 이런 일이 닥친다면 인간은 잠시도 버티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그 생물은 뻗은 목을 획 나에게 등을 돌리며 숲속 깊숙이 떠나버렸다. 가지를 밟는 바스락 소리가 생생하게 울리다가 곧 사라졌다. 음. 방심 상태인 나는 그 자리에서 굳어 있었다. 그리고 심장이 아직 크게 뛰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다. 효로 마을에 저런 대형 동물이 서식하고 있었다니. 혹시 더위에 환상이라도 본 것일까? 하지만 환상치고는 싫을 정도로 리얼했다. 그 피부의 질감도 무섭게 뾰족한 눈동자도 뇌리에 박혀 떨어지지 않는다.
どうしたの、夏希。顔色悪いよ。
겨우 돌아온 미노리가 걱정스러운 듯이 내 얼굴을 들여다본다. 괜찮아. 끝없는 공포가 쏟아져서 그치지 않는다. 나는 저 괴물이 떠난 수풀을 바라본 채 한동안 멍하니 있을 수밖에 할 수 없었다.
알람 소리가 들린다. 단조롭고 규칙적이며 한결같이 듣기 싫은 소리다. 이불에서 팔만 꺼내어 그 소리를 멈추고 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커튼을 펼쳤다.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좋다. 더울 것 같지만. 햇빛에 녹아버리는 흡혈귀의 마음을 알 것 같다. 그저께 물고기 잡기, 어제는 숲산책. 운동 부족인 신체로는 좀처럼 버틸 수 없다. 역시 너무 무리한 건가? 지금까지의 운동량과 비례해 이 이틀 동안 얻은 정보라 한다면 수신님을 모신 사당의 존재 정도다. 답사가 주된 일이라고는 해도 한숨을 쉬고 싶어진다. 숲속에 우두커니 서있는 간소한 오두막집. 관리된 듯한 느낌도 없고 사당이라고 부르기엔 의심이 가는 매우 황폐해진 장소였다. 솔직히 기사로 써도 좋을지 고민 중이기는 하다. 그리고 음, 궁금한 것은 어제 돌아온 길에 마주친 이상한 생물이다. 성인 남성을 넘어설 정도로 거대한 신체, 칼날같이 날카로운 손톱과 송곳니. 내 기억상 저런 모습을 한 동물은 본 적이 없다. 머리를 풀 가동시켜 자신을 납득시킬 만한 답을 찾는다. 예를 들면 어느 영상회사가 괴수 영화를 촬영하고 있다, 있었다던가. 애초에 더위에 머리에 맛이 가서 헛것을 봤다던가. 정체가 분명했다면 얼마나 안심이 됐겠는가. 주방으로 이동해 익숙한 동작으로 토스트기, 토스트기에 식빵을 세팅한다. 머그컵에 커피가루를 넣으면서 내 생각은 어느새 괴물에서 오늘의 예정에 관한 것으로 바뀌었다. 어제 어디까지 조사했지? 나는 한 손으로 책상 위에 노트북을 열었다. 이어서 데스크탑에 있는 텍스트 데이터를 확인한다. 날렵하게 눈을 움직였다. 히어로 마을 수신의 전설에 대해서. 그렇다. 이거다. 퇴근하고 나서 수신의 사당에 대한 정보는 없는지 알아보려 했다. 역시 없나. 인터넷 검색을 해도 그럴듯한 페이지는 나오지 않는다. 수신의 전설에 관한 것은 많이 나오는데 신전이나 사당이 있다는 것은 일절 나와 있지 않은 것이다. 수신의 사당. 또 다른 정식 명칭이라도 있는 것일까? 아니면 거기는 정말 그냥 헛간이고 미노리의 장난에 한방 먹은 것인가?
음, 뭐 됐어. 그 사당의 위치는 대충 파악하고 있다. 어두워지기 전에 다시 들러보는 것도 좋을지 모르겠다. 오전에 눈을 뜰 수 있었으므로 오늘은 꽤 많은 시간을 쓸 수 있을 것이다. 음... 노트북을 닫고 크게 기지개를 폈다. 우선 급한 것부터 해나가기로 하자. 먼저 배를 채워야겠다. 구워진 토스트를 먹기 위해 나는 의자에서 일어, 일어섰다. 쨍쨍 내리쬐는 태양을 등으로 받으며 걸음을 옮겨갔다. 땀이 목덜미를 타고 갓 갈아입은 옷에 맹맹히 빨려 들어가는 것이 느껴진다. 어디 보자. 어제 이상한 생물과 대치한 것은 분명 이 근처일 것이다. 가드레일을 뛰어넘어 잡초가 무성한 땅바닥에 발을 내려놓는다. 푸른 잎사귀 사이로 새어나온 빛이 메마른 땅을 얼룩 무늬로 비추고 그것들은 바람을 타고 하늘하늘 흔들리고 있다. 어제는 어둑어둑해서 잘 안 보였지만 발밑만 조심하고 있으면 꽤 안쪽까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어쩌면 수신의 사당으로 이어져 있을지도 모른다. 음... 나는 그 자리, 그 자리에 쭈그려 앉아 딱딱한 땅을 손으로 더듬었다. 뭔가 거대한 동물의 발자국이라도 있으면 증거가 될까 했는데 없나. 역시 쉽지만은 않을 것 같다. 가드레일에 등을 기대고 멍하니 머리 위로 올려다본다. 구름이 떠오른 하늘은 아크릴 물감으로 온통 칠한 것처럼 새파랗다. 그 새파란 캔버스에 나는 어제 만난 생물의 모습을 상상하며 그려갔다. 날카로운 눈, 비늘에 덮인 피부색, 붉은 혀, 그리고 거친 숨결. 뚜렷하게 남아있다. 환상도 신기루도 아니다. 그것은 분명 살아있는 것이었다. 음, 그 생물은 지금도 이 마을 어딘가에 있, 있는 것일까? 나의 뇌가 이윽고 하나의 생각을 만들어냈다. 그 생물은... 잠시만요. 로드 좀 하죠. 수신님일지도 모른다. 수신님? 머릿속에서 떠오른 단어가 입 밖으로 나와버렸다. 강을 중심으로 번성해온 효로 마을이 모시고 있다고 하는 신님의 존재. 미노리가 말한 그것은 실재하는 것 같다. 하지만 결국 아이의 말이다. 근거도 뭣도 없는데. 나는 멍하니 그 모습을 상상했다. 물의 신이라고 하면 새하얀 뱀이기도 하고 혹은 거대한 물고기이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비늘이 있는 생물이 떠오른다. 음.
그러고 보니 어제 그 생물에게도 비늘이 있었던 것 같다. 빈말로도 예쁘다고는 할 수 없는 이끼 낀 흑빛 피부를 가지고 있었던 기억이 난다. 물의 신이라기 하기보단 어느 쪽인가 하면 늪이라든지 그런 곳에 살고 있을 듯한 용모였다. 그게 바로 수신님이었을까? 그렇다면 나는 신님과 조우하고 있었던 건가? 이런 말 다른 사람에게 할 수 있을 리가 없지. 비웃음을 사거나 병원에 끌려갈 것이다. 그만두자. 이 일은 깊게 생각하지 않는 게 좋겠다. 신이 존재하는지 어떤지 같은 건 리얼리즘을 주장하는 기자가 섣불리 신경 쓸 일이 아니다. 내가 담당하고 있는 것은 어디까지나 효로마을 특집을 짠 기사이며 괴기 현상을 다루는 소문 같은 게 아니다. 자, 생각을 되돌리기로 했다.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은 우선 기사를, 기사를 쓰면서 눈에 띄는 표제를 발견하는 것이다. 효로마을을 특집하는 데에 있어서 수신님에 대한 사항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일 것이다. 이 동네에서의 수신님의 신앙, 그런 근본적인 부분부터 밝혀낼 필요가 있다. 역시 그 사당으로 가볼까? 어렴풋이 어제 일을 생각했다. 미노리는 저 장소를 수신님의 사당이라고 말했었는데 어딘가 미심쩍은 것도 확실하다. 우선 신을 모시는 것 치곤 확실히 작다. 제물은 모두 쓰레기처럼 아무렇게나 놓여있고 그것들이 썩어서 이상한 냄새를 풍기고 있었다. 역시 이상하다. 나는 결심을 하고 쭉 이어진 숲속으로 발을 뻗었다. 일단 그렇다 치고 오늘은 정말로 덥다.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간 통구이가 될 것 같다. 그늘에 들어가면 햇빛은 막을 수 있지만 그래도 땀은 멈추지 않는다. 여기저기 들리는 매미소리가 지친 뇌를 흔든다. 정말 성가시다. 미노리와 갔던 길이 여기가 맞으려나? 확실히 이 나이에 망설여지는 일은 없지만 이처럼 같은 경치가 계속되면 불안해진다. 뭐지? 눈앞의 수풀이 크게 흔들린다. 나는 순간적으로 소리가 나는 쪽으로 시선을 돌렸다. 나무 사이로 뭔가가 고개를 치켜든다. 거, 거짓말이지? 순간 숨을 쉬는 것을 잊어버렸다. 거대한 신체, 비늘이 덮인 흑빛 피부, 두 개의 뿔. 틀림없어. 이 녀석은 어제 만난 괴물이다.
역시 있었다. 실재하고 있었다. 침을 꿀꺽 삼켰다. 그것은 눈을 가늘게 뜨고 발 반쯤 벌린 입에서 긴 혀를 내밀었다. 목구멍에서 얕은 숨소리가 들린다. 기분 탓일까? 어제 만났을 때와는 조금 상황, 상황이 다른 것 같다. 투쟁심에 가득 찬 눈은 나를 적으로 본 건지 아니면 사냥감으로 본 건지 빛을 내고 있었다. 도망칠 수 있을까? 이 녀석은 날카로운 이를 딱딱거리며 수풀에서 나오더니 나와의 거리를 좁히듯 다가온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죽은 척? 아니 차라리 전속력으로 도망쳐서 뿌리치는 편이 빠를지도 몰라. 맹수는 도망치는 것을 쫓는 습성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 녀석은 맹수일까? 음. 생각하는 동안에도 상대는 서서히 접근해온다. 그리고 그 순간 나를 향해 커다란 손을 휘둘렀다. 순간적으로 피했다. 거대한 손톱은 내 뒤에 있던 나무에 맞아 줄기가 크게 갈라졌다. 흘끗 전방으로 시선을 돌렸다. 파충류 같은 예리한 눈에 겁먹은 내 얼굴이 비쳤다. 생각할 여유는 없어 보인다. 나는 재빠르게 쪼그려 앉아 상대의 시야에서 벗어났고 덤불을 뛰어넘어 그대로 쏜살같이 달렸다. 그리고 잘 도망치네요. 나무 사이를 누비듯 달렸다. 얼마나 달렸을까? 여기까지 오니 이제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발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졌다. 호흡이 가쁘다. 목이 따끔따끔 저린다. 이젠 틀렸어. 으악! 튀어나온 나무 뿌리에 발이 묶여 내 머리가 땅, 땅으로 파고들었다. 황급히 뒤를 돌아봤지만 배후엔 아무것도 없었다. 아무래도 잘 따돌릴 수 있었던 것 같다. 이게 단어 하나하나가 되게 신경 써서 만든 티가 나네요. 되게. 손바닥이 까진 것 같다. 이게 그냥 서술이 아니고 되게 하나하나 좀 문학작품처럼 좀 신경 써서 구성한 티가 난다고 해야 되나? 떨어져 나간 안경을 주워들고 나는 후들후들 그 자리에 쓰러졌다. 안 돼, 생각이 따라가지 않아. 잘못 본 것도 뭣도 아니었다. 저것은 확실히 실재하는 생물이다. 모든 것이 뇌리에 또렷이 박혀있다. 효로마을 사람들은 저 생물의 존재를 알고 있는 것일까? 저런 게 민가에 나타나면 잠시도 버티지 못할 거야. 나는 천천히 일어서서 조심조심 왔던 길을 되돌아갔다. 자랑하던 호기심도 이제는 도무지 생각나지 않는다. 혼란을 가라앉히기 위해서라도 이제 일단 귀가하는 것이 좋겠다. 그치, 그, <laughs> 그 상황에서 어떻게 <laughs> 취재를 이어나가요. <laughs> 저거 어슬렁어슬렁 걷다가 어느새 낯이, 낯익은 곳으로 나와버렸다. 이곳은 수신님의 사당이다. 상당히 오해해버린 것 같지만 그럭저럭 달리고 있는 사이에 지나쳐버린 것 같다. 어디서 또 그 괴물을 만날지 모르, 모른다. 가능하면 빨리 이 숲에서 나가고 싶은 생각이지만 나는 흠칫했다. 왜냐하면 사당 입구가 열려 있었기 때문이다. 양문형인 작은 문은 모두 열려져 있었고 바람에 삐걱삐걱 소리를 내고 있다. 사당은 어둑어둑해서 안쪽까지는 내다볼 수 없다. 음, 누군가 있어. 소리를 듣고 나는 황급히 숲으로 돌아갔다. 이게 그 괴물이냐 아니면 다른 존재냐 이런 게 좀 갈리겠네요? 뭐야. <laughs> 뭔가 사회에 불만 많아 보이는 아저씨가 있어. <laughs> 활짝 열려진 문 안쪽에서 한 남성이 나왔다. 멀리서 봐서 알긴 어렵지만 사십, 삼십 대 후반 정도일까? 흑빛 피부에 푸석푸석한 주름. <laughs> 객관적으로 봐도 건강한 사람이라고는 생각되지 않는다. 그 남자는 뭔가를 찾듯 두리번두리번 주위를 둘러보았다. 황한 눈이 이쪽을 향한 것 같아서 나는 자세를 낮추었다. 청소부인가? 남자는 다급한 듯 손톱을 깨물더니 굴러간 공물을 짓밟았다.
どこに行った？
어디에 간 거야? 등골이 오싹하게 떨렸다. 아무래도 그는 뭔가를 찾고 있는 것 같다. 분실물일까? 이런 곳에서? 어쨌든 눈치채면 그다지 좋진 않을 것이다. 나는 풀숲에 숨은 채 소리나지 않게 그 자리를 떠났다. 그 경찰이 말한 수상한 남자가 저 사람 아닐까요? <laughs> 내 피셜. 혼란 속에서 나는 숲속을 걸었다. 왠지 봐서는 안 될 것을 봐버린 기분이다. 그 남자는 도대체 그 장소에서 무엇을 찾고 있었던 것일까? 저 사당 안에 뭔가가 있었나? 문득 얼마 전 아파트에 왔던 경찰관의 말이 떠올랐다. 효로 마을을 배회하는 수상한 인물. 그래, 설마 저 남자가? 나는 문득 멈춰섰다. 등 뒤에서 다가오는 어떤 기척에 나는 뒤돌아보았다. 아까 그 남자가 알아챈 걸까? 혹은 도망치려고 뒷걸음치린 나의 어깨가 강한 힘으로 붙잡히고 동시에 팔이 비틀리는 듯한 통증이 엄습했다.
제 길. 시야에 꽉 차는 거대한, 거대한 얼굴. 비린내와 부패한 냄새가 코를 타고 온몸으로 스며든다. 거대한 손톱이 가슴을 강통한다. 뭐죠? 나의 몸은 그대로 장가지처럼 들어올려졌다. 팔이 움직이지 않는다. 어, 벌써 <laughs> 배드 엔딩이야? 발도, 몸도, 톱 같은 이빨을 치켜세운 큰 입이 웃듯이 바라본다. 환청일까? 지금 찾았다라고. 너는 답을 기다리지 못한 채 아픔과 함께 세계가 암전됐다. <laughs> 배드 엔드. 그러게요. 잘못된 기억. 그 딱 편집자에 맞게 끊어져가지고 다행이긴 하네요. 불행 중에. 수신님이 아니셨구나. 알겠습니다. 다음 편에 뵐게요.